아, 빨리. 돼. 오케이. 자, 앞에 봅시다. 자, 일단 우리 원에서 그런 구성 조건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원이 있어. 이렇게 원에 있는데, 자, 이렇게 원을 두 점을 지난 직선을 그렸을 때 이렇게 선분이 생기죠. 이 선분 우리가 뭐라 그래? 여기 선분 이거 뭐라 그래? 그렇지, 현이야, 현. 현. 그 다음 요렇게 생긴 우리가 뭐라 그래? 호야, 호. 알겠지? 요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모양 우리가 무슨 꼴이야? 무슨 꼴?
채꼴.
<laughs> 활꼴이야, 활꼴. 활꼴. 활처럼 생기지 않았어? 활?
콜이랑 무조건 이거잖아.
부채꼴은 부채처럼 생겼잖아.
저기도
부채꼴은 요렇게 생긴 걸 부채꼴이라 그래? 알았지? 이거 이렇게 해서 활꼴이야, 활꼴. 알겠죠? 혹시나 몰라서 내용 한번 정리해줬고. 자, 근데 자, 어떤 게 있냐면 이 현 있죠, 현. 이 원의 현에 대한 중요한 성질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성질이 있냐? 이 현에다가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 현에다가 수선의 발 내려, 수선의 발. 수선의 발 내리면 무조건 2등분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수직 2등분이다. 그러니까 원에서 자, 여기가 O에서 여기 H 하게 되면 OH가 누구랑 이 현 AB와 수직이면 2등분이라는 거야. 알겠지? 요렇게 수직이면 2등분이야. 또 반면에 2등분이 되면 수직이 된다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이 AB의 2등분 되는 수직 2등분 되는 직선은 원의 중심을 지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같이 기억을 해둬라. 알았지? 왜냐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그었을 때 2등분선을 그었을 때 요렇게 여기는 삼각형과 여기는 삼각형이 뭐가 되니까 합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꼭 기억해. 수직 2등분, 중심에서 그으면 수직 2등분이다. 수직 2등분 같이 꼭 기억을 해놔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 현의 길이 있죠. 현의 길이. 자, 원이 있어. 원이 있으면, 자, 원이 있으면 여기에서 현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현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같으면 여기 현의 길이가 어떻다? 똑같아요. 알겠지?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똑같으면 현의 길이도 똑같다. 자, 요거 증명은요. 요렇게 삼각형 두 개 만들어서 요 직각삼각형 두 개가 뭐가 된다? 합동이 된다는 뜻이에요. 알겠지? 자, 여기서 또 뭐가 됐어? 얘도 또 2등분이야. 여기도 또 2등분이 됩니다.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해라. 알겠지? 2등분 되니까 같이 기억하세요. 자, 좋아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 다음 페이지.
자, 43쪽 있죠? 지금 자, 247번 제외하고요. 248번부터 지금 257번까지 한번 구해보자. 248부터 257까지. 자, 방금 설명했듯이 여기 자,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2등분 된다. 그 다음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똑같으면 현의 길이 똑같다. 그거 이용해서 또 2등분 된다는 것도 표시했지? 그거 이용해서 피타고라스까지 한번 써봐. 자, 지금 간단간단하게 복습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간단하게 복습하고 다음 주부터는 확실하게 진도 나갈 거다. 자, 원의 자, 접선. 자, 접선 같은 경우는 자, 원이 있어. 자, 원이 있으면 접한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거든. 요렇게 접해요. 접하면 점이 생기겠지? 만나는 접점이에요. 이거 접점. 접점을 T라고 하면 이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연결하게 되면 접하면 무조건 90도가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접하면 90도라 생각하면 돼. 접한다. 바로 뭐다? 90도다. 여기 OA, 여기 P라고 할까? P라고 할게. 각 OTP 있죠? 그게 90도가 되는 거다. 꼭 기억해. 접하면 90도야. 접하면 접점에서 원의 중심까지 이었을 때 무조건 90도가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뭘 볼 수 있냐면 이 외부에, 원의 외부의 한 점에서 이 원에다가 접선을 그리게 되면 두 개가 생겨요. 두 개. 알겠지? 접점이 몇 개가 생긴다고? 접선이 두 개야. 접선 두 개. 접선 두 개. 두 개가 생겨요. 그럼 거기서 똑같이 이렇게 90도 그렸을 때 여기 접선의 길이와 여기 접선의 길이 있죠? 요거? 요 접선의 길이는 두 개가 같은 거예요. 알겠죠? 접선의 길이는 같다. 길이는 같다. 자, 왜 같으냐면 여기 중간에 이 외부에 있는 점에서 중심까지 뭘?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직각삼각형 두 개가 보이지? 저 두 개가 뭐가 된다? 합동이 돼요. 아시겠죠? 합동이 돼서 접선의 길이가 어떻다? 동일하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둬라. 자, 꼭 기억하고. 자, 그 다음엔 자, 이렇게 삼각형 있어. 삼각형 있으면 우리 내심 기억나? 내심이 뭐냐면 삼각형 안에 내부에 요 세 변에 접하는 원을 우리가 내접원이에요. 내접원. 내접원. 내접원인데, 자, 이거는 원 입장에서 보면 다 접하는 거지, 그지? 이 세 변에 접하는 거야. 접선이기 때문에 각 꼭지점에서 요렇게 다 뭐 할 수 있어? 접점까지 이으면 다 뭐가 되더라? 90도가 되더라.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어디? 이 접선의 길이가 요거 두 개가 같은 거예요. 얘도 요거 두 개가 같은 거예요. 얘도 요거랑 요거가 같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얘네 둘이 2등분 되는 거 아니야. 2등분 되는 건 언제만 되는 거다? 외심일 때만 되는 거야. 2등분 언제 된다고? 외심일 때. 하나 그려줄게. 2등분은 언제일 때만 된다? 요렇게 외심일 때만 돼. 외심일 때. 요렇게 요렇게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때만 요렇게 2등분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가 2등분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내심은 2등분 안 돼요. 마주보고 있는 게 양옆에 있는 게 같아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여기의 길이를 A, A, B, B, C, C라고 하게 되면 이 삼각형 둘레 길이는 2, 둘레 길이는 2 가로 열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됐지? 자, 그리고 여기 반지름을 내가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선을 요렇게 삼각형 몇 개, 세 조각으로 쪼개게 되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라고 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2분의 1 R 뭐 더하기 뭐? A 더하기 C죠. 그죠? A 더하기 C. 또 뒤에는 2분의 1 R 뭐 더하기 뭐? B 더하기 C. 그 다음 또 2분의 1 R 얼마? A 더하기 B가 되는 거지? 다 묶으면 어떻게 되겠어? 다 묶으면 R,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돼. 요거 그 큰 변을 X, 큰 변을 Y, 큰 변을 Z라고 해봐. 그러면 요렇게 넓이를 표현하게 되면 얘는 2분의 1 R, X 더하기 Y 더하기 Z. 요것도 같이 기억해요. 요것도 같이 기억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네.
근데 저거 넓이 구한 거죠.
네, 삼각형의 넓이 구한 거야.
근데 아니에요.
그래. 자, 혹시 잘못 쓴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자, 이거는 세 변의 길이 하는 거고, 얘는 방금 A, B, C는요, 그걸 뭐 접선에 따라서 나눈 거야. 접선에 따라서 조각을 세 조각씩 나눈 거야. A, B, C로. 그래서 두 가지 다 기억해 두면 좋을 거예요. 알겠죠? 근데 주로 쓰는 건 요걸 더 쓰긴 해. 요걸 더 쓰긴 하니까 기억해 두시고. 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직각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문제가 편해져요. 직각 이렇게. 자, 직각삼각형에서 내접원 이렇게 그릴 수 있지, 그지? 자, 그리게 되면 어떻게? 여기 이렇게 선의 발 내리게 되면 여기 무슨 사각형이다?
네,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요거 꼭 기억해놔. 정사각형. 그래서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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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름 이렇게 가요. 그래서 여기 뭐 돌아가면서 요거 길이에서 R 빼서 요거 길이 구하고 요거 길이에서 R 빼서 구한 다음에 얘랑 얘랑 똑같지? 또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두 개 더한 게 전체 길이다 해서 반지름 구할 때도 많으니까 이따 문제 같이 볼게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이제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그러니까 원이 있으면 외접하는 사각형을 그릴 수 있어요. 요렇게 선 4개 그릴 수 있죠. 이렇게 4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지, 그지? 자, 그리게 되면 뭐가 되냐? 자, 여기의 길이 요거랑 누구랑 요거랑 더한 거야. 요거 더한 거랑 요거랑 요거 더한 거랑 어떻다? 같다. 알겠지? 이거 규칙이야. 왜냐하면 접선의 길이가 똑같아가지고 요거 요거 똑같고 요거 요거 똑같고 요거 요거 똑같고 요거 요거 똑같아가지고 자, 이렇게 두 개 더한 거랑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같아요. 마주보고 있는 거 더한 거 같아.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요 성질을 토대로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볼까요? 자, 지금 45쪽 한번 풀어볼게요. 45쪽. 그리고 요거 하나 더, 하나 더. 요거 여기서 자, 아까 전에 얘가 길이 똑같다 했잖아. 합동이거든? 90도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가 A 더하기 B 두 개 각도 더하면 몇 도다? 180도야. 알았죠? 마주보고 있는 거. 접선에서 90도 제외하고 마주보고 있는 거 180도야. 그거 이용해서 풀어봐요. 알았지? 해봐. 자, 우리 몇 번이냐면 267번 보자. 267번. 46쪽이야. 자, 267번. 자, 어떻게 생겼냐면 원 있죠? 현 있어요. 현에서 원의 중심에서 요렇게 그었습니다. 90도래요. 여기 3cm, 여기가 몇 cm? 12cm야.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그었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 2등분이 되겠지? 그럼 여기가 몇 cm? 6cm가 돼요. 자, 우린 뭘 구하는 건데? OA라고 하는 바로 반지름의 길이 구하는 거니까 무슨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통해서 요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x제곱은 36 더하기 9가 돼서 얼마? 45가 되고 x는 얼마? x는 네, 3루트 5가 되는 거야. 알겠지? 쉬우니까 요거는 넘어갈까요? 자, 넘어갑시다. 271번. 자, 271번도 자, 요것도 자주 보이는 모양이긴 한데 지금 강조해봤자 너희 이제 그때 가면 또 까먹을 거잖아. <laughs> 그때 시험 대비 가서 그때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일단은 자주 나오는 모양이다 라고만 좀 생각해놔. 자, 여기 이제 현이 있죠? 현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그었어. 그리고 여기까지 요렇게 그었을 때, 자, 당연히 여기가 지금 수직으로 지난다 했으니까 수직으로 만나면 결국 뭐가 되더라? 2등분이 되더라. 그 다음 여기는 몇 센치? 7cm. 여기가 몇 센치? 5cm예요. 그죠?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 반지름의 길이 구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가 R이니까 여기 전체도 뭐가 될까? R이 되는 거지, 그지? 반지름이니까. 그럼 여기 나머지가 몇 센치? R-5cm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체크한 부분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R제곱은 R-5의 제곱 플러스 49로 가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 계산해주면 되니까 R제곱 마이너스 10R 플러스 25 더하기 49가 돼서 R제곱이 사라지고 이항하니까 10R은 더하니까 얼마? 74인가? 그지? 그래서 R은 뭐 7.4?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뭐 약분해서 분수로 뭐 5분의 37인가? 뭐 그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거나 아니면 5분의 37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근데 원 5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맞네.
맞죠? <laughs> 반지름 구했어요. 자, 그럼 밑에 거 지금 요거 272랑 273 요거 두 개 한번 풀어볼래? 272, 273 요거 두 개 풀어봐요, 지금. 다음은 274번. 자, 이것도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요거는 뭐 그 흔히 막 하회탈 있잖아. 하회탈이래? 그 신라 있죠. 신라의 그 기와 있지. 기와 깨진 부분을 이용해서 전체 반지름 구하는 거. 그 미소 짓는 기와 있잖아. 뭐 그거 이용해, 그거 문제로 많이 나와. 항상 나왔던 것 같거든. 그래서 일단 볼게. 274번 보면은 자, 이렇게 원의 일부분이에요. 이렇게 원의 일부분 활꼴이야, 활꼴. 활꼴이 나와 있으면 나머지가 이렇게 채워지겠지. 이렇게 원이 채워집니다. 이렇게 채워져요. 자, 그 다음에 이 중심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게 90도로 가니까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어주면 돼요. 알았지? 굳이 원은 안 그어도 되고 결국 반지름 표시란 얘기예요. 자, 이게 몇 센치고? 3cm고 절반이 3루트 3이야. 그럼 여기도 3루트 3이 되겠지? 아, 아까 전에 이거 똑같이 하면 되겠네. 반지름 R 빼기 3 90도 됐지? 자, 그러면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통해서 식을 세워봅시다. 자, 빗변의 제곱은 R-3의 제곱 더하기 27이 되겠죠. 전개해 주니까 R제곱 마이너스 6R 플러스 9 더하기 27이 되고 R제곱 사라지고요. 넘어가니까 6R이 얼마가 되는 거야? 36이 돼서 R이 6cm가 되겠다라는 거야. 됐죠? 이렇게 간단하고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자, 278번까지 설명할게요. 자, 278번도 동일해요. 접었죠. 접었으면 접은 부분의 길이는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자, 원이 있어. 지금 어딜 접은 거냐면 이 원의 중심에서 얘가 여기 밑부분을 접어 올려서 여기에 정확히 어떻게 돼야 돼? 요렇게 닿아야 된대. 됐지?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밑에 있는 부분과 위에 있는 요 동그랗게 솟은 부분이 완전히 똑같은 거야. 그러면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요 길이가 어떻다? 똑같다는 거 알 수 있고, 요렇게 그었을 때 저기 정확히 절반이 되고 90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어주면 돼요. 자, 내가 반지름을 내가 R이라고 하면 얘가 똑같다 했으니까 이쪽은 뭐가 될까? 2분의 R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아, 반지름 8 나와 있네. 그럼 여기 몇 센치? 8cm. 여기 몇 센치? 4cm 하면 요거 길이 구할 수 있는데 우리는 뭘 안다? 2대 1대 루트 3 아니까 여기가 4루트 3이 되는 거야. 그거에 두 배를 하면 여기 길이도 4루트 3인 거 아니까 8루트 3이 바로 AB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게 2대 1대 루트 3이 안 떠오르시면 그냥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시면 됩니다. 자, 몇 번 푸냐면 275, 279 요거 두 개 풀어봐요. 275, 279 하나씩 하나씩.
근데 1, 1, 딱 두 개 남았.
그럼 되잖아. 그지? 맨 마지막 거. 자, 329. 자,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이게 내접원 있지, 이렇게 두 개 담아해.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겨 접하게. 예? 자, 여기가 몇 센치요? 5cm요. 여기 몇 센치? 4cm야. 그럼 여기 몇 센치? 3cm야. 됐지? 자, 근데 자, AD의 길이는 A. AD가 여기서 여기까지지, 그지? 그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몇 센치로 X라고 둬. 그지? 오케이? 여기 몇 센치야? X 빼기 3cm죠. 그죠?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4cm면 여기 몇 센치야? 4cm죠. 자, 원이 있어.
아, 저거 그거다.
요렇게 되는 사각형이 있으면 마주보는 거 더한 거. 그게 마주보는 거 더한 거랑 같은 거야. 됐죠? 그래서 2x가 몇 센치? 12cm, x가 6cm. 끝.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주보는 거 더한 게 같다. 고성질 쓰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밑에 것도 다 동일하니까 넘어갈게. 자, 332번. 자, 332번에 자, 직사각형이 있어. 근데 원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있는 거야. 뭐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원이 두 개가. 참고로 원이 두 개가 접한다. 자, 원이 두 개가 접한다라는 말 나오게 되면 무조건 원의 중심이요. 무조건 원의 중심이요. 알았지? 원이 두 개가 어떤 모양으로든 접한다라는 모양 나오면 무조건 원의 중심이요. 자, 그 다음에 거기서 다 요렇게 수선의 발 내려봐. 그리고 직각삼각형 만들어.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지금부터 볼게. 자, 전체 가로가 25cm, 세로가 몇 cm? 18cm야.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죠. 몇 cm? 9cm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도 몇 cm? 9cm가 되는 거예요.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도 선 거, 이렇게 수직으로 되게 요렇게도 긋고 요렇게도 그으세요. 됐죠? 자, 여기는 9cm니까 나머지 가로 몇 cm야? 25에서 9 빼니까 16cm가 되는 거고, 내가 조그만 반지름을 R이라고 두게 되면 여기 나머지 가로가 16에서 R을 뺀 16 빼기 Rcm 됐지? 그리고 이 밑으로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얘도 반지름이 돼서 여기의 높이도 9 빼기 Rcm가 돼요. 그죠? 아, 그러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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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9 빼기 R이요?
여기가 9cm잖아. 여기 Rcm잖아. 뺀 거잖아. 그죠? 그럼 여기도 9 더하기 R이지? 그래서 9 더하기 R, 9 빼기 R, 16 빼기 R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시면 돼요. 그래서 9 더하기 R의 제곱은 9 빼기 R의 제곱 더하기 16 빼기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됐지? 자, 전개하세요. 81 더하기 18R 플러스 R제곱은 81 마이너스 18R 플러스 R제곱 더하기, 야, 16의 제곱 얼마야?
256.
오, 자, 마이너스 32R 더하기 R제곱. 됐지? 자, R제곱 하나 지우고요. 81 지우고요. 그지? 다 이항해봐. 그럼 어떻게 돼? R제곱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68인가? 그쵸? 68R 더하기 256이 0이야. 자, 이거 대각선법 써야 돼. 16, 16, 32 안 되고 64, 4가 되겠죠? 그죠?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R은 4cm 64 나오는데 당연히 4cm지 뭐.
UL.
얘가 넘어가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반지름 4cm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대부분 무조건 원의 중심과 중심을 꼭 연결해. 그게 반지름과 반지름 더한 거고, 그 다음 대부분 값이 아마 크게 나올 거예요. 피타고라스를 쓰다 보면. 그래서 그 값만 좀 주의해줘. 자, 그러면 여기 55까지 풀어와. 알았지? 다음 주 목요일까지. 주연아, 주말 올 때 요거 앞부분에 있는 내용 잠깐 영상 볼 거고, 그 다음 일품 풀 거야. 알았지? 어?